<laughs> 떨어졌어요. 파랑단에서. 아, 그냥 박제해 놓을걸. 아, 그게 그냥 어제 이제 계속 이제 박제해 놓을 순 없으니까 이제 연습하고서 랭크 매치 돌렸는데, 음, 부캐, 부캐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수직 강등했습니다. 아, 그래도 단 하나 떨어졌으니까 다행이긴 한데 그렇다고요. <laughs> 자, 이번에 퀵메 아니고 파랑단에서 떨어진 거 복구해야 되니까 바로 랭크 매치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어김없이 지금 아침부터 철권하고 있는데 나쁘지 않아요. 어후, 놀래라. 좋아요. 아, 웨이브가 약간 안되네. 뻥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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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뻥발. 카즈야도 생각보다 저- 공격적이지 않은 사람은 상대하기가 편하고 그런 것 같아요. 뭐야? 왜 갑자기 자리가 바뀌어? 어? 땅, 땅, 땅. 이걸 뻥발을? 아! 들키 안 됐다. 투, 원, 포. 뻥발. 맞고, 들케. 아, 저건 들케 아니고. 뻥발, 메로퍼. 어!
Great.
그냥 가만히 있지. <laughs> 뭘 자꾸. <laughs> 아, 들케. 저 투포로 들케 했, 들케 했어야 되는 거예요. 원, 투. 아이고. 나락을 안 쓰시네. 좁게. 아, 띄웠어야 되는데. 아, 나락. 뻥발, 뻥발, 뻥발. 투. 원, 투. 뻥발. 투, 원, 포.
와, 큰일 날 뻔했다. 아니, 이걸 막아? 음, 사실 막을만 했고. <laughs> 아, 왜 맞았냐? 레드 조심, 레드. 통신. 나라. 아니. 나이스. 이렇게 급박할 때 통발 파크 쓰면 위험하지만 나쁘진 않죠. 어차피 도박이니까. 나이스. 안전하게. 깨비. 제가 지금 계속 시계형을 치는 게 카즈야가 시계형이 약하니까 약해서 그 기술 다 피하려고 그러는 건데 카즈야분이 생각보다 안 쓰시네 기술을. 끝! 마무리! 그래도 같은 동계급이 아니면 점수가 좀 많이 짜니까 리벤지는 안 하겠습니다. 쫄리기도 하고. <laughs> 아, 근데 요번에 최근에 뭐 이터널스 영화 개봉하지 않았어요? 그 우리 마동석 형님 나오시는 그 사람들 평 보니까 그래도 나쁘지 않다고 하는데 약간 이제 좀 기대 호불호가 좀 생각보다 있나 봐요. 뭐 이런저런 데 글 올라오고 후기 올라오는 거 보면은. 근데 저는 아, 집에서 철권합니다. 혼자 영어, 영화 보러 가기 좀 뭐하니까 나중에 풀리면 봐야지. 파쿰람. 아, 안 닿았어. 자, 이제 파쿰람은 하단 기술들을 잘 진, 아휴. 원, 투, 쓰리. 자, 이렇게 이런 거 패링할 수 있어가지고 상대가 아, 뭐해, 뭐하니.
아, 이제 뻥 밟았어야지, 그지? 아, 이런 거 딜캐 잘해줘야 되는데. 어, 근데 방금도, 아, 왜, 왜, 왜 이러지? 왜 자꾸? 왜 자꾸 이게 안 나가냐? 왜 이렇게 늦게 나가지? 아, 띄워야 되는데. 그런 거 이제 일단은 그냥 가부, 가드 파괴? 그래서 한 번씩 이제 숙여주는 것도 좋고, 가드 파괴 기술을 패링하는, 패링하는 것도 좋고. 아, 타이밍 꼬였다. 나이스. 어? Backdash 하지 말 걸 그랬나? 원투. 온다, 온다. 아, 나 풀었는데? 양손 아니야? 아, 진짜 파쿰람. 리벤지. 아, 그래서 내가 아까 하려던 말이, 하는 말이, 그, 파쿰람은 가드 파괴 기술, 그거 생각보다 이제 많이 보다 보면 눈에 보이니까 패링으로 얼른 흘려주시고, 그리고 웬만한 파쿰람 하단 기술은 다 진이 띄울 수 있으니까 그런 거 딜캐 해주시는 것도 좋아요. 아, 이런 것도 방금 저런 거는 이제 딜캐를 좀 잘해야 되는데 제가 또 못했죠. 그리고 뚱캐라, 네, 원, 투, 쓰리 자원 확정. 아, 투, 포, 투, 원. 아, 와, 혹시나 했는데 잘 끊어졌다. 아, 왜 안 풀리냐? 양손 눌렀는데 잡기로 못 풀어요 제가.
어? 상단 회핑이네. 아, 그냥 저 끝까지 맞고 딜캐 하는 게 좋았었겠다. Nice. 다시 한번 one two three 자원 확정. Two. 저 방금 손패링 기술이었는데 중단이라서, 중단인데다가 타이밍 꼬여가지고 parrying 안 된 것 같아요. 상대 파쿰람. Nice. 이거 자원으로 딜캐 하면 됩니다. 아, 이게 안 들어간다고? 아, 아 이게 아, 나 진짜 벽걸이 계산 너무 못하겠다. 벽고집기 하돌 투. 딜캐가 없네. 딜캐가 없네. 아, 풀었. 아, 이거는 못 풀었다. 그죠? 이거는, 이거는 뻥발. <laughs> 뻥발. 이대로만 해주면 됩니다. 크게 막 파쿰람한테 크게 막 덤비거나 하면은 오히려 손해라서 저처럼 하시면 안 되고 딜캐적인 부분은 좀 잘해주시면 돼요. 너무 의식해서 하지 말, 하지도 말고 약간 좀 방어적으로 하는 게 파쿰람 상대할 때는 좋은 것 같아요. 노멀진을 기준으로. 봐봐, 이런 식으로 막 가서 뭐 하려고 하면은 리치가 너무 길었어 제가. 아우, 끔찍하다. 투, 아, 딜캐 해야 되는데 저거. 어? 백대시다 말았네. 아, 아, 이것도 띄울 수 있어요. 자원으로. 오, <laughs> 둘이 뭐해. Nice. 명치. 생각보다 중간에 내미시는 게 많네. 아, 저것도 있다. 어, 왜 이렇게 리치가 길지 진짜? 와, 진짜 파쿰람 리치 길, 엄청 길다. Nice. 찍었는데? 이렇게 찍었을 때 이렇게 막으면은 너무 좋아요. 그쵸?
나이스가 웨러퍼를 쓰지. 점점 이제 타이밍도 오고. 방금은 초치를 넣어서 이제 넣었다면 모르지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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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요. 나 썼다고 풀었다니까. 이거 죽는, 죽는데 죽긴 하지만, 아, 근데 이거 정신 차려, 정신 차려야겠다. 원, 투, 포. 뭐야? 질키라고? 아니지? <laughs> 내가 움직였잖아. 투, 원, 투, 포. 저거 앉으면 좋은데. 나이스. 진짜 오늘 초치 타이밍 괜찮네. 다시 한번 자원 확정. 투, 원, 포, 투, 원, 포. <laughs> 마땅히 압박할 게 떠오르지 않으면 그냥 투, 원, 포 계속 입력하셔도 돼요. 상대가 이제 상단 회피 기술이나 아니면 좀 더 이제 카운터 노리는 기술을 쓰지 않으면, 쓰지 않고 이제 조금 이제 굳어 있다가 내밀거나 그러면 웬만하면은 압박이 되니까 무사히 파랑단으로 복구할 수 있기를 저도 스스로 기원합니다. 어라?
I'll never tell. Yeah, I like you, that's for sure. Never have to close the door. Been a long time, a year before, and I'm missing you so bad. Gone away a month or more. Every show I go before, need to hear that voice, 'cause right now feels like it's been too long. I could never let.